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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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안녕하세요, 마법사 및 머글 및 헬포기사단 여러분, 헬로포터 신우주입니다. 여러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헬로포터 시즌 원이 끝이 났습니다. <laughs> 헬로포터는 사실 시즌제였습니다. 아마 시즌제인지 모르셨을 것 같은데 저도 어제 알았어요. 와우, 놀라워라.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결혼을 했는데 신혼여행을 아직 못 갔습니다. 그 신혼여행을 다음 주에 미국으로 떠납니다. 예! 야! 예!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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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약 십일 일 정도 다녀옵니다. 그 기간 동안 아마도 영상을 올리지 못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양해를 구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미국에 가서도 제가 밤에 열심히 편집을 하면 편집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러면은 여행을 편하게 즐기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영상이 올라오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미국 할리우드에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가서 해리포터 존에 들어가서 제가 낱낱이 샅샅이 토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빗자루 실물이나 해리포터 다양한 굿즈들이나 해리포터 음식들, 뭐 버터비어, 뭐 해리포터 놀이기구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찍어서 여러분들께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에는 헬로포터 시즌 투로 여러분들께 더욱더 다양하고 재밌고 유익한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투에서는 해리포터 요리책을 이용해서 마법사들의 음식을 만들어보고 또 먹어보는 컨텐츠도 할 거고요. 리뷰 컨텐츠 계속 할 거고, 해리포터 관련 게임들, 곧 있으면 게임 출시하죠. 게임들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머글들이 즐기는 실제 퀴디치 경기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일만 명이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해리포터 굿즈 대방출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마법사 및 머글 및 헬포기사단 여러분, 시즌 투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마법사 및 머글 및 헬포기사단 여러분, 시즌 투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끝.